안녕하세요. 여러분, 귀여운 친구입니다. 오늘은 르노 삼성의 기함 에스엠 세븐 노바 이 점 오 브이식스 가솔린 차량인데요. 차가 울컥거리고 꿀렁임 증상을 미션 초기화로 해결했다고 합니다. 오늘은 에스엠 세븐 미션 초기화를 해볼게요. 혹시나 다른 문제일 수도 있으니 throttle body 청소와 진공 파워 밸브, 진공호수, 솔레노이드 밸브도 확인하는 게 좋겠습니다. 영상의 차는 throttle body chamber cleaning하고 학습까지 한 상태예요. 콘솔 박스 안에 오비디 단자가 있습니다. 에스엠 파이브와 에스엠 세븐은 여기 있어요. 스캐너 커넥터 연결하고요. Key on 상태로 합니다. 하이디에스 스캐너 전원 켜고요. 르노 삼성차 선택합니다. 에스엠 세븐 프로젝트명이 엘 사칠이니 선택해요. 자동 변속 들어가고요. 여러 항목이 있는데 밑으로 내립니다. 자동 보정 학습값 초기화 들어가요. 초기화 조건은 엔진 정지 상태의 시동키 on입니다. 시작 누르면 성공했다고 떠요. 엔터 버튼을 누릅니다. 르노 서비스 가면 미션 초기화를 무료로 해주는 곳도 있다고 해요. 운행해보니 미션 꿀렁임 없고 잘 나가네요. 음료수 맛난 거 사고요. 맛난 음료수 빨면서 드라이브 해봅니다. 카페글 보니 미션 꿀렁임 및 변속 충격이 꽤 많은데요. 어려운 거 아니니 이상하면 한 번쯤 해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